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꽃비연 인사드립니다. 자, 이 깨어있음, 꽃비연이 지금 그리고 여기를 얘기할 때 깨달은 척한다 그래요. 자기가 지금 여기로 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꽃비연이 깨달은 척한답니다. 그래서 꽃비연은 나는 깨달은 자여 이렇게 말해서도 안 되죠. 왜냐면은 그렇게 되면은 네가 뭔데 깨달았느냐 이렇게 얘기하겠죠. 또 나는 깨닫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니 그럼 너도 깨닫지 못한 주제에 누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그렇게 간사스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깨달았다 혹은 깨닫지 못했다 이런 얘기는 어떠한 도움도 줄 수 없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로 오라. 그 현재성을 맛봐라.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을 뿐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현재성이 뭔지 몰라요. 자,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이 현재에 머물러 있는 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지금 그리고 여기라는 것은 생각하는 순간 벌써 과거가 돼버리지요. 그래서 그것은 생각의 영역에 가둘 수가 없는 겁니다. 사고를 통해서는 절대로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럼 사고가 멈춰야 되겠죠. 근데 이 사고를 멈춘다는 것이 그게 마음 공부입니다. 이것이 과거에 깨어난 자들의 그 가르침 전부입니다. 이걸 교리로 만들어 버리면은 핵심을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단지 그 지금 그리고 여기에 존재하는 그 방식, 지켜보는 방법을 가르쳐 줄 뿐이에요. 어, 어떤 초월적인 내세, 이런 외부적인 것을 지향을 하는 게 아니죠. 그 천국, 뭐 백궁 이런 것을 지향하는 게 아닙니다. 내면의 깨달음을 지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종교는 내세론을 내세웁니다. 환상의 세계에 의존을 하는 거죠. 그 우리의 관념입니다. 그건 미래죠. 희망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종교는 많은 연구를 하고 그것으로 사실 사업을 벌이고 있는 거죠. 근데 진정한 깨달은 자들은 절대로 그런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거와는 정반대의 방향으로 얘기하죠. 그러니까 기존의 종교라는 것은 허상을 위해서 진실을 희생하도록 설득하는 방식이에요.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도록 하는 거죠. 완전히 잘못됐죠. 미래는 어떻게 옵니까, 여러분? 현재들의 총합으로 오는 것이 미래예요. 근데 현재가 희생되면은 그 미래가 올 수 있겠습니까? 희생의 총합이 뭐가 되겠습니까? 더 큰 희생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의식적이 되는 법, 매 순간 깨어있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겁니다. 명상을 특정한 시간을 할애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가 명상이 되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걸을 때에도 한 걸음 한 걸음을 의식하면서 걷고, 내가 손을 움직이거나 머리를 움직이더라도 그 손을 움직이는 그 하나하나의 현재성, 그것을 자각하면서 움직이는 거. 그러니까 우리 슬로우 비디오라고 있죠. 이백사십 프레임으로 찍으면은 상당히 부드러운 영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계속 주시하는 거죠. 자기의 몸을 슬로우 비디오로 돌리는 것처럼 자각을 하란 말입니다. 그럼 점점 현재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마음은 그 순간 자신의 권위를 잃게 되는 겁니다. 마음이라는 건 결국 머리죠. 머리가 주도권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명령하고 모든 것을 주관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머리가 주관한 결과, 그 결과는 불행이란 말입니다. 이제 그것을 깨우치는 것이 마음 공부예요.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봤더니 결과가 좋지 못해요. 그러면은 그 동일한 것을 이제 반복하면 안 되겠죠. 우린 마음을 경계해야 되겠죠. 이제 마음을 주시해야 되겠죠. 마음이 시키는 것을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거리를 두고 지켜보는 겁니다. 그러면 지켜보는 자가 탄생하는 거예요. 마음과 동일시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그 지켜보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 주시력이 커지고 불성이 커질수록 지켜보는 자가 탄생하죠. 그러니까 의식적이 될수록 우리의 삶은 더 강렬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세속적인 것에 반대하게 되고 또 내세에 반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없는 거니까. 없는 것을 왜 추구합니까? 뭔가 하더라도 실제 하는 것을 가지고 해야 되겠죠. 실제 하지도 않는 걸 갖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되다 보면 새로운 빛과 새로운 직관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점점 주의 깊게 되는 겁니다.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주의 깊게 하게 되고 행동 하나하나가 다 주의 깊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기계적인 삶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요. 머리가 주도하다 보니까 입력된 대로 움직입니다. 머리 안에 우리의 교육체제가 들어있고 우리의 관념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그것을 비판적인 사고로 보지 못해요. 그냥 입력된 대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냥 생체 로봇과 같은 그러한 반복된 삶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인간의 가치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계적인 삶에서 탈기계화를 시켜야 되겠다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렬한 의식을 키워야 되는 거고, 또 결과적으로 그것이 각성의 빛으로 폭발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것이 현재성입니다. 그렇게 되면 잠 속에서도 깨어있음이 지속됩니다. 아주 민감한 상태로 깨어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자듯 자면서 샛별처럼 깨어있는 그러한 경지가 찾아오게 됩니다. 저절로 와요. 이것을 한마디로 보면은 이완돼 있죠. 일단 이완이 돼 있습니다. 긴장 속에서는 그런 게 안 와요. 이완이 돼 있으면서도 세포 하나하나가 깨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하겠죠. 그래서 이완된 민감함, 그것이 바로 각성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을 경계하고 마음으로부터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그 마음을 지켜보는, 그 지켜보는 자를 탄생시켜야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명상을 생활에서 분리시키지 말아요. 생활 자체가 명상이 되게, 명상과 공존하게 그렇게 살란 말입니다. 명상은 삶과 분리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슬로 비디오로 돌릴 수 있는 그러한 행동 방식, 그것이 명상을 생활화하는 방식입니다. 자, 봄마다 피는 벚꽃을 볼 때 생의 무상함을 아파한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그 아픔이라는 것은 깨어있기 위함이에요. 아픔이 없이는 우린 깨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화살이 심장 깊숙이 박혀서 상처가 났을 때만 깨어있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아침 이슬과 같아요. 태양이 떠오르면 사라질 겁니다. 자, 이슬이 사라지기 전에 내면 가장 깊은 핵심을 자각합시다. 그 유동적인 세계 속에 절대 불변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굉장히 짧습니다. 그 짧은 삶에서 우리는 내면 가장 깊은 핵심을 자각해야 할 것입니다. 내일은 뭡니까? 어제의 반복이죠. 그럼 어제 내가 행복했는지 한번 봅시다. 어제 과연 내가 행복했는가? 행복하지 않았다면 그것이 반복되는 내일은 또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자, 이렇게 되면은 손가락 사이로 유실되는 자신의 삶에 대한 애착이 일어나겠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유실로부터 자신의 삶을 지켜나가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린 모든 걸 기대하면 안 돼요. 명상을 할 때도 뭔가를 기대하면서 하면은 절대로 그 궁극적인 경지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기대 없이 순간을 살 때 무한한 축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축복은 사백만 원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 축복은 누군가가 넣어주는 게 아닙니다. 그 비밀의 열쇠가 바로 각성입니다, 여러분. 각성이라는 것은 모든 상황을 축복으로 변형시키는 예술이에요. 각성의 영광은 지옥조차 천국으로 변형시킵니다. 그런 내적인 연금술, 변형의 예술, 그걸 우린 터득해야 되는 겁니다. 그 진흙이 변화해서 연꽃이 되죠. 바닷물을 직접 마실 수는 없지만은 삼투압을 거치면은 그 바닷물은 이제 맑은 샘물이 돼서 우리가 마실 수 있게 됩니다. 탄소도 긴 여정을 거쳐서 다이아가 되죠. 또 우리의 단전에 있는 그 성에너지 역시 그것이 변형해서 각성을 이루는 겁니다. 성에너지가 궁극적으로 변화해서 백회를 여는 것이 바로 각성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에너지는 사실상 성에너지밖에 없어요. 성으로부터 나왔잖아요. 그럼 이 모든 세포들은 다 성세포입니다. 그것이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변형을 하는 거예요. 마음 공부 안에는 성에너지를 탐구하는 과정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무지해요. 접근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걸 죄악시 해왔어요. 그래서 우리의 성장이 늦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원리라고 하는 거, 뭐 사상이라고 하는 거, 교리라고 하는 거, 그건 가치 없는 거예요. 오직 깨어있음의 그 체험, 현재성의 체험, 그것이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거거든요. 굳이 죄를 말한다면 무자각, 무의식, 이런 것들이 죄입니다.
그리고 굳이 덕을 말한다면 각성이에요. 각성은 모든 것을 변형시킵니다. 그 각성이라는 것은 과학적인 종교 혹은 심리학적인 종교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또 가장 위대한 심리학적 통찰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변에 있는 햇빛을 이제 예사롭게 봐서는 안 됩니다. 그거 하나하나를 자각해야 됩니다. 나무의 푸름을 자각해 보세요. 또 새들과 자동차 소음, 그런 것마저도 자각해 보십시오. 일단 그 주변을 자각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자기 자신을 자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자기 내면으로 옮겨오는 거예요. 그것이 마음 공부예요. 그러다 보면은 현재성이라고 하는 위대한 문이 열립니다. 우리 모두 지금 그리고 여기에 존재하는 그 위대한 문을 엽시다. 자기 자신이 이미 갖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이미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깥에서 구하지 맙시다. 그걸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전 재산을 들고 줄을 서는 그런 어리석은 행위는 더 이상 하지 맙시다. 감사합니다.